기아의 가출 때문에 가족여행이 이상하게 변해버렸어. 하지만 그 덕분에 한누리 등에 업혀왔다. 한누리 등에 업혀서 본 바다가 얼마나 아름다웠다고. 이 행복이 영원히 쭉 이어졌으면 좋겠다. 뭐? 한누리한테 여동생이 생겼다고?
음악 선생님이 이제 다 나으셔서 내일부턴 평소대로 음악 수업을 할 수 있게 됐다.
와, 만세! 신난다! 왜 나만?
너만 좋은가 보지.
기아가 좋아하니 잘 됐네. 오늘은 여기까지.
차렷! 경례!
노을아, 내일 보자.
어?
야, 한누리! 가는 길에 우리 집에 들렀다 갈래?
미안해, 내가 급해서.
요즘 한누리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 아니야?
올 땐 지각 일보 직전이고 갈 땐 1등이잖아.
수업 중에도 왠지 안절부절 못하고.
노을아, 혹시 무슨 일인지 들었어?
응?
노을이한테도 말을 안 했다면 혹시 누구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생긴 거 아닐까?
혹시 뭐? 어...
다리야. 농담이야, 농담.
다빈이란 알지도 몰라.
어? 그게 누군데?
어제 한누리가...
산업의 종류는 1차 산업과 2차 산업, 그리고 3차 산업으로 나뉘는데, 먼저 1차 산업은 농업, 임업, 어업, 축산업과 같이 자연환경을 직접.
그래서 남자는 하나같이 믿을 수가 없다는 거야.
아직 확실한 건 아니잖아.
이렇게 증거가 있는데도?
노을아,
물론 한누리를 믿긴 하지만 무슨 일이 있으면 얘기해주면 좋을 텐데.
아무튼 노을아, 지금이라도 빨리 손을 쓰는 게 좋아.
손을 쓰다니?
우리가 그 다빈인가 뭔가 하는 애의 정체를 밝혀줄게.
일부러 그럴 거 없어.
응?
어? 유라 누나!
안녕.
아, 안녕. 이 개는
누리네 강아지 유이야.
정말 유이다. 누나 줬어?
아니, 사정이 있어서 당분간 맡아주는 거야.
무슨 사정?
글쎄, 그런 건 별로 상관없지 않나? 중요한 건 누리가 힘들 땐 항상 나한테 의지한다는 거지. 그 부분을 누나한테 꼭 좀 얘기해줄래, 가람아?
응.
유이를 유라가?
응, 유이도 유라 누나도 다 즐거운가 봐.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어?
꼬리 흔들었어.
유이를 왜 유라한테 맡겼지?
개를 싫어하는 손님이 와 있는 거 아닐까?
손님이요?
어제 길에서 한누리 엄마를 만났는데 안절부절 못하는 게 굉장히 바빠 보였거든.
한누리도 그래 보였는데 그렇게도 중요한 손님인가? 혹시 그 손님이 다빈이란 아이?
저거 아기 모녀 아니야?
종이 기저귀?
다녀왔습니다.
다리야, 저기
어?
아기가 있나 본데?
혹시 그 아기 한누리 아기 아닐까?
다리야!
<laughs> 조크야, 조크.
야!
동찬아.
간 떨어질 뻔했잖아.
뭘 그렇게 놀래? 니들 지금 한누리네 집 엿보고 있는 거 아니야?
그게
한누리한테 일러야지.
아기가 울고 있어.
진짜 있었네.
뭐야? 니들 여태 몰랐어? 아,
김동찬, 넌 저 아기가 누군지 안단 말이야?
한누리한테 여동생이? 그럼 다빈이가...
그래, 아마 그 갓난아기 이름일 거야.
뭐야, 갓난아기였어?
그런데 한누리네 집에 아기가 태어났단 말은 못 들었지?
응.
그렇게 중요한 얘기를 한누리가 왜 노을이한테 비밀로 했을까?
뭐?
내가 생각해봤는데 혹시 질투 때문이 아닐까?
질투?
노을이한테 동생을 뺏길까봐 말 안 한 거 아니냐고.
<laughs> 착하지. <laughs> 설마.
설마가 아닐 수도 있어. 여자애들은 아기를 좋아하잖아.
그야 그렇지만 한누리가 거기까지 생각했을까?
그럼 한누린 외아들이잖아. 그러니까 동생이 생기면 당연히 아무한테도 빼앗기고 싶지 않겠지. 아무튼 고민하지 말고 내일 한누리한테 직접 물어봐.
응, 알았어. 고마워, 다리야.
누나, 한누리 여동생도 있어?
남의 전화 엿듣지 마.
저절로 다 들렸는걸. 그치, 엄마?
그래, 한누리네 집에 아기가 태어났대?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런데 한누리네 엄마가 배가 그렇게 불렀었나?
엄마, 엄마, 우리도 아기 만들어주세요.
가람아.
생각해보니까 한누리가 예전부터 동생을 무척 갖고 싶어 했던 것 같다.
노을인 참 좋겠다. 동생도 있고.
좋긴, 나도 외동이었으면 좋겠는걸.
외동은 계속해서 혼자잖아. 어른이 돼도.
그건 그렇지만.
난 가끔 여동생이 태어나는 꿈을 꾼다.
여동생?
응. 꿈속에선 얼마나 예뻤다고.
나도 잊어버릴 정도로?
그럴걸.
뭐야, 그런 건 싫어.
<laughs> 그냥 꿈 얘기야.
꿈이 현실이 돼버렸잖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걱정해준 덕분에 이제 다리도 완전히 다 나았어요.
축하드립니다.
고맙다. 우리 다시 열심히 공부하자.
네.
근데 한누리는
안 왔어요.
아기 보느라고 바쁜가 봐요.
아, 다빈이 말이야.
어? 음악 선생님도 아시잖아. 어떡해.
죄송합니다. 늦었어요.
한누리 왜 이제 와?
늦잠 자느라고.
자, 그럼 발성 연습부터 할까요?
한누리!
어?
한누리네 집에 갓난아기가 있다면서?
뭐? 아, 결국은 노을이한테도 들켰네.
들키다니! 내가 알면 안 될 일이라도 있어?
그건 아니지만 굉장히 울보거든. 어젯밤에도 밤새 울어서 혼났다니까.
그런 게 무슨 상관이냐고.
한누리, 먼저 가 있을게.
동찬아, 잠깐만!
노을이한테 네가 말했지. 다빈이 얘기.
뭐? 하면 안 돼?
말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랬나? 뭐 어때?
야, 야!
역시 틀림없는 것 같은데.
어제도 밤새 울어서 혼났다니까. 뭐야 그 실없는 표정은.
하지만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아. 나도 만약에 여동생이나 남동생이 생긴다면 한누리처럼 막 실없이 웃으면서 좋아할 것 같은데.
아기는 시끄럽기만 하다고.
말은 그래도 아기가 생기면 다리가 제일 예뻐할걸?
무슨 소리야. 난 원래 남자하고 갓난아기는 딱 질색이라고.
그런데 정말 지금은 아기한테 정신이 팔린 것 같다. 나 같은 건 전혀 관심도 없는 건가?
아, 그랬구나. 그럼 한누리가 예뻐할 만도 하네.
그렇게 푹 빠질 수도 있는 건가?
무슨 소리야? 노은이도 가람이가 태어났을 때.
엄마! 나도 한번 안아볼래요!
노은이는 아직 안 돼.
엄마, 나도 할 수 있어요! 정말? 아, 가람아, 들었어?
정말이지? 우유도 내가 먹이겠다. 기저귀도 내가 갈아주겠다. 아주 혼났는걸?
그거야, 아기 때는 예뻤으니까. 누나, 나 예뻐해줘도 괜찮아. 네. 됐거든. 지금은 하나도 안 예뻐. 다시 한번 봐봐. 자세히 보면 아직 예뻐.
한누리 당분간은 아기한테 푹 빠져 있을걸?
우리 할머니는 그래도 괜찮다고 하셨거든.
응.
그런데 난 아무래도 좀... 저기 좀 봐.
어? 한누리구나.
야, 한누리!
어?
어?
혹시 못 들은 거 아닐까?
그럴 리가 없어. 분명히 이쪽을 봤다고.
그럼 다리가 너무 큰 소리로 부르니까 창피해서 그냥 가버린 거 아니야?
창피할 게 뭐 있어? 한누리! 한누리! 이건 우릴 피하는 게 확실해.
다리야, 그냥 가자.
도망가는 이유가 대체 뭐냐고. 어?
응.
젠장, 놓쳐버렸잖아.
한누리가 왜 너희를 보고 도망을 치지?
다리 생각엔 아기 얼굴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것 같대.
어째서?
그거야. 그래, 여자아이가 기아처럼 생겼다고 하면 으아! 쪼쪼! 흥아! 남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을 거 아니야.
한누리는 얼굴 같은 거 별로 안 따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답은 하나야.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조차 아까울 정도로 여동생을 예뻐한다는 거.
역시 그것 때문인가?
그러고 보니 동찬이도 본 적이 없는 것 같던데. 한누리 여동생 얼굴 말이야.
그치?
누나,
누나, 누나!
갑자기 뭐야?
동찬이 형하고 같이 한누리네 아기 얼굴 보고 왔다.
정말? 응. 어떻게 생겼어?
TV에 나오는 아기 같아.
그렇게 귀엽단 말이야?
세 사람보다 훨씬 귀여워.
아기니까 그렇지.
얘들아, 우리도 가서 한번 볼래?
하지만
지금 자는데.
가람이도 자는 얼굴 본 거야?
웃는 얼굴.
자면서 웃고 있었어?
그게 아니고 사진으로 봤어.
그걸 왜 이제야 말해?
역시 이상해. 진짜는 안 보여주잖아.
보통은 자고 있어도 다 보여주지 않나?
노라, 한누리 마음을 확인하려면 아기를 보여달라는 수밖에 없어.
맞아.
하지만 한누리가 보여줄까?
나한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차렷! 경례!
그럼 노을아, 갈게.
노라,
응?
나중에 데리러 갈게.
노은아, 다이 왔는데?
<laughs> 확실하게 준비해왔어.
향기는?
엄마가 가게 일 좀 도와달라 그랬대.
어쩐지 마음이 무겁다. 한누리가 싫다 그러면 어떡하지?
계속 찜찜한 기분으로 있는 것보단 낫잖아.
네. 아이, 노을아.
안녕.
이거 아기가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
뭔데?
노라, 잠깐 들어봐봐. 내가 아기 때 쓰던 건데 할머니가 지금까지 보관해두셨대. 어때?
틀림없이 좋아할 거야. 들어오라고 하고 싶지만 지금 엄마도 안 계시고.
그럼 나중에 올게.
아줌마는 안 계셔도 아기는 있잖아.
지금 자고 있는데.
노라, 아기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지?
안 되면 할 수 없지만.
응.
어떡하지? 그 대신 무슨 일이 있어도 놀라면 안 돼.
어? 혹시 아기 괴물이야?
다리야.
깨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조용히 해.
예쁘다.
정말 한누리 닮지 않았어?
응, 닮았어.
깨물어주고 싶을 정도로 귀엽다.
아, 손대면 안 돼!
아가야. <laughs> 눈 떴다. 까꿍. 까꿍.
아, 일났다.
한누리.
다빈이 낯가림이 심해서 나하고 엄마밖에 못 봐.
뭐?
다빈아, 자 오빠야, 괜찮아? 다빈이 착하지? 울지 마. <laughs>
다리야, 그거 빨리.
다빈아, 이거 봐라.
일단 한번 울기 시작하면 무슨 짓을 해도 안 돼.
어떡하지?
응? 응. 아이고, 이런. 다빈아.
엄마, 좀 도와주세요.
<laughs> 왜 그래? 우리 애기 화났어? 누가 그랬어요, 우리 애기? 착하지? 이제 괜찮아. 응?
한번 울기 시작하면 좀처럼 멈추질 않아.
그래서 그때 도망갔구나.
그래서 노을이한테도 얘기 안 했고 얘기하면 보고 싶어 할 거 아니야.
뭐야, 그런 거였어? 괜히 걱정했는데, 노을아.
무슨 걱정?
아무것도 아니야.
여동생 생기니까 힘들지?
여동생?
아니야?
동찬이가 분명히.
<laughs> 동생은 동생인데 우리 엄마 동생이 아기야. 동찬이 녀석, 엄마 동생하고 내 동생을 착각한 모양이구나.
그럼 아기는 잠깐 맡아주기로 한 거야?
이모하고 이모부가 일 때문에 뉴욕에 가셔서 그동안만 봐주기로 했어.
나도.
개털 알레르기가 있다고 해서 유이도 남의 집에 맡기고 온 집안이 비상이야.
그래도 기분은 좋아 보이는데?
진짜 동생 같고 귀여워. 이제 울음 그쳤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괜찮아. 늘 있는 일이니까. 다빈이가 한누리를 찾는 것 같은데 가볼래?
네.
금방 케이크 가져올게.
아, 괜찮아요.
다빈아, 오빠 왔다. 오빠 알겠어? <laughs> 다빈아, 이제 무서운 사람 없지?
뭐라고? 어쩔 수 없지 뭐. 다음 주에 이모가 데리러 온다니까 노라 일주일 동안만 참아.
참긴 뭘. 그런데 한누리가 많이 섭섭하겠다.
다빈이하고 정이 많이 들었을 테니까.
그리고 순식간에 일주일이 흘러갔다. 한누리, 오늘 교실 청소 당번이지?
어? 어.
내가 당번 바꿔줄까?
왜?
빨리 집에 들어가서 다빈이 얼굴 보고 싶을 것 같아서.
그럼 집에 갈 때 같이 있어줄래?
응? 한누리, 그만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오늘은 일찍 들어가고 싶지 않아.
하지만 오늘 다빈이가 집에... 어?
저녁 때 이모가 집으로 데리러 오실 거야.
한누리, 그래서...
나 이별이나 작별 같은 거 잘 못하거든.
그렇구나.
자, 이제 집에 가야지.
네.
같이 있어달라고 해서 미안해.
아니, 난 괜찮아.
어?
응?
어? 이모!
이모라면...
다빈이 엄마야.
안녕.
안녕하세요.
동찬이가 여기 있을 것 같다고 해서 왔어. 다빈아, 오빠 있네?
한누리 좀 달래줄래?
네, 다빈아 울지 마. 착하지? 오빠 왔다.
어머, 그쳤네?
다빈아, 아직 집에 안 갔구나?
데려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울어서.
그럼 혹시 다빈이가 한누리를 기다리느라고...
그래, 아무것도 모르는 아기인데도 한누리가 오는 시간은 기억하나 봐.
다빈아, 미안해.
어머, 방금 전까진 그렇게 울더니 그새 뚝 그쳤잖아. <laughs> 얘 정말 왜 이러니?
잠들었으니까 살짝 데려가세요.
그래. 한누리 정말 고맙다.
언제든지 또 데리고 오세요.
그럼 물론이지. 잘 있어. 갈게, 언니.
조심해서 가.
한누린 다빈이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계속 바라보고 있었다. 노을 속의 한누리와 다빈인 정말 남매 같았다. 난 그런 한누리의 옆모습을 바라보면서 가람이가 어렸을 때를 떠올리고 있었다. 집에 와서 가람이한테 좀 친절하게 대해줬더니 펄펄 뛰는 거 있지? 나중엔 체온계까지 갖고 오더라니까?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 다빈이하고는 완전 딴판이야. 어떡하지? 이상한 남자가 내 방을 몰래 엿보고 있어. 그러고 보니 요즘 수상한 사람이 우리 마을을 어슬렁거린다고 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나를 노리는 거 아니야? 다음 이야기! 찾아라! 스포츠카를 탄 범인! 뭐? 유라가 유괴됐다고?